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메이플 월드라는 걸할 건데 제가 원래 메이플이랑 솔직히 관련이 없어요 없는데 제가 항아리 게임이라 해가지고 옛날에 조작감 어려운 그런 게임 있잖아요 근데 제가 그걸 옛날에 세계 랭킹 7위를 찍고 그 뒤로도 열심히 해가지고 어려운 게임들을 많이 해봤단 말이에요 그래서 안 그래도 최근에 항아리 게임이라는 거를 방송에서 했어가지고 그랬는데 어 메이플 월드에 항아리 게임이 나왔네 아바타 자꾸 누가 들어가라고 하뭐 하는... 이거, 이거 제가 있네 이거 제가 제가 있네요 제가 있으면 이게 광고가 수 있는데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. 내일 김재원이 메이플 이거 광고가 있는데 제가 서브로 들어가서 합방하는 게 있어요. 근데 지금 하는 영상 광고가 아니에요. 근데 내가 있네요. 광고 같을 수 있겠네요. 근데 광고가 아니에요. 저도 왜 있는지 모르고 있는 거예요. 왜 있냐, 이거? <laughs> <laughs> 아너이 새끼 왜 따라와! 킥킥 건너 보세요. 이거 어떻게 하야잘 봐. 슈우우우오 슈우. 어, 이거 나레이션 나오네 오 어, 뭐야 오 어, 다른 사람도 있다 오이 c 아 나레이션 이거 많이 들었기 때문에 나레이션 끄자 아 c x 나레이션만 못 끄네 이런 씨. 와 이거 너무 느린데 반응이 하아 <놀람> 저어디가 <놀람> <놀람> <laughs> 이거 그러면은 이걸 적용해야돼 그러면? 미리 돌려야돼 그렇지. 이렇게. 올라가고 여기서 점프. 점프. 뭐야! 풍 f 냥 님이다. 이거 어떻게 올라가냐 이거? 어, 이 마우스가 바로바로 바로 움직여서 이게 구부러지지가 않은데 뭘 쳐다봐? 아, 저 꺼져. 헷갈려 죽겠어. 네 망치가 내 망치지, 내 망치가 네 망치인지 모르겠어. 아. 하... 나가. 야, 이메 하지 마. 메이플 맵 그래도 본인들이 만든 거니까 좀 쉽겠겠지? <laughs> 오, 어 이거 좀 쉽네. 오호. 오, 어, 총알 택시다. 꼈어.

아직 아직까지 할 만한 듯? 어, 뭐야? 버섯 때리는 소리 버섯 때리는 소리가 나는데? When I was a kid, they tried to make things more accessible using a language called BASIC, which saved you from having to w 진짜 b a s i 뭐야 이거 또? 어 그러니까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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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를 아까 그오리지널 이거, 이이렇게써 했었어 여기서 기울려서 점프해서 이이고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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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어 뭐야 이건 또아 커닝시티 입구야? 이거 어떻게 가냐 이거? 이거 치고 오, 오른쪽 가보자 그렇지 고! 그렇지 음. 아 씨발 아 씨발 아 씨발 아아아아아 진짜 개만 게마 아아 스몰님 저 옥상인데 어디로 가야 돼요? 다음. 이형이 혼자 이라 왼쪽이요. 오, t h 아. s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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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아. 아, 저 뭔가 이거 뭔가 위험하다. 여기. 좀, 아, 좀 똑바로 서. 수평을 맞춰 봐 봐. 좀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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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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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다시 아 이거다 아아아아아 나서 나서 어 뭐야 이게 또 이게 또 뭐야 수毛님, 저 스몰님 저엘 엘리리아 가기 전인데 이거 점프해서 올라가나요? 그렇지. 딱봐도 이거 올라가는 거죠? 뭐야? 야! 씨발 뭐야 이거? 뭔아 뭐야? 아 아, 아이, 아이, 잠깐만. 설마 건드는 거 아니겠지? 아니, 뭐야? 맵이 왜 이래? 뭐야? 이거 설마, 저 지붕으로 가는 거야? 스몰님, 저 빨간 지붕인데, 이거 지붕 타야 돼요? 어, <laughs> 야, 위에 있다! 아, 오케이! 님하하리 <laughs> 빵댕이 보임. 방금 빵댕이 보였어요. 아 미치겠다 이거 야 여기 거는 거 아니지 진짜 이거 왼쪽 가가지고 대각으로 점프하는 게 맞겠지? 아 잠깐만 잠깐 잠깐 아 잠깐만 잠깐 잠깐 아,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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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을 빼 망치를 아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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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제발요 아, 아 그렇지 자 여기서 대각으로 점프한 다음에 마우스 크게 돌면 된다 아아아아아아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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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
아 이거 점프를 해야 되구나. 아 이거 보니까 연털연털로 올라가야 돼. 하나. 아! <laughs> 아 이거 점프로야. 점프, 점프로. 쪽이네. 아, 아! 됐다. 다 왔다. 님들아, 오른쪽이야? 아, 오른쪽 아! <laughs> 왼쪽으로 가는 거라잖아. t 아, 왼쪽, 왼쪽, 이야 왼쪽이야, 왼쪽이야, 아 방금 봤어 왼쪽이 왼쪽이야, 왼쪽왼쪽 왼쪽이야. 왼쪽, 왼쪽, 왼쪽이야, 뭐야 왼쪽이야, 뭐야? 왼쪽이야, 이거아 여기다 in the future i can imagine things will get even easier 18m 나왔다. 형 반속 너무 느려. 아니 빨리 아. 느린 거라고 마우스 감독가 조절이 안 되잖아. 이게 빨리는 거라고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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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잖아! 아야 벽 치고 올라가는 거야. 벽 치고 올라가는 건데 <laughs> 뭐야? 4비트 남았는데? 형독의 알았다는 투수들 시험 공부할 때 알았다와 비슷하다 문제로 나오면 틀린다고 한다. 아니야, 이러니까 아... 이번 파은 <laughs> 정답이야, 이 새끼. 오, 깼다. 서버. 어, 깼다. 이거 올라갈 수 있는 건가? 어, 뭐야? 아, 엔딩이었구나. 와. 닉네임은 자동으로 표기됩니다. 카트라이더 화이팅. 자, 내가 남긴 거 볼까? 뭐야, 이거 못 봐? 아, 여깄네! 메이플에! <laughs> 얘들아, 나 같은 끈기를 좀 배워.